안녕하세요, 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사계의 봄에서 공진구 역을 맡은 배우 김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직도 이 사계의 봄 드라마가 종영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. 아직도 시원섭섭한 마음이 많이 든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근황은 자기 관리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운동이면 웨이트라던가 뭐 수영이라던가 아니면 피부라던가 집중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드럼은 드라마가 끝나고 그래도 몇 번은 쳐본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SBS 인기가요나 그런 거 나가려고 열심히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중학교 때 한 3개월 정도 잠깐 드럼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계의 봄 이제 공진구 역으로 드럼 천재로 나와서요. 드럼을 더욱 집중적으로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 일주일에 세 번? 세 번 정도 연습한 것 같고 한 3, 4개월 정도 배운 것 같습니다. 저희 사계의 봄에서 나오는 친구들은요, 또래가 다 비슷해가지고 서로 옛날 오랜 친구 같은 느낌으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 음악적으로 전해질 수 있는 청춘 멜로 드라마라고 생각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따뜻한 감정을 가져다주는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사계의 봄이 방송이 끝났는데요. 이제 앞으로 좋은 활동을 하기 위해 더 많이 노력을 할 것 같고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, 사계의 봄에서 공진구 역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이제 김선민이라는 배우로서 많이 알려지도록 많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 지금까지 김선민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